이거를 해야 되나? 아까 내가 생존일기 썼는데, 아니 뭐 그 전에 그 갤러리에 사진이 좀 많더라고요. 많아가지고 제가 지웠어요. 지우다가 보니까 생존일기 방금 쓴 것까지 지웠더라고요. 참 진짜 다시 쓸 수도 없고. 그래서 지금 늦었어요. 좀 뭐 그래갖고 지금 스킨을 바르고 있습니다. 이거 마몽드 아주 대형 거기 다 썼네. 대형이고 나발틀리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다이소에서 산 로션 발라. 로션도 바르고 로션 바릅니다. 이거 팔꿈치도 바르고 여기 묻은 것도 팔꿈치에다가 발라. 아, 이렇게 로션 발라. 이것도 여기다 발라. 그 다음에 뭐 없어. 그 다음에 크림이지 뭐. 누구나 다 쓰는 크림. 아, 이렇게 여기 너무 많아. 많으면 여기다 턱주가리에도 좀 많다는. 그래서 크림 바릅니다. 영양크림. 아, 화장하는 거. 눈썹을 붙여야 된다. 아, 오늘 구름이 많기 때문에 선크림을 얕게 바르겠습니다. 아, 선크림도 다이소에서 얼마 줬냐? 5,000원. 이렇게 선크림 바릅니다. 구름이 많이 꼈지만 선크림을 바른다는. 가만있어. 뭐야? 된 거야? 이게 뭐 별로 없나 보네. 그래서 그런가 보네. 그러면 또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꽂아. 꽂아서 가있어. 됐어. 그래서 이렇게 됐다는. 크림 발라. 내가 이거 팩을 안 한 지가 2달이 넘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은 하는데 팩을 안 했어요. 왜냐면 맨날 저거 해야 되니까. 밤에도 뭐 이거 뭐야, 얼굴 이게 그거 하는 거 밴드 그거 하니까 안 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오늘 9월 1일이니까 오늘부터는 좀 팩 좀 해서 그럴 셈이에요.
가만있어. 뭐 해야 돼? 그 다음에 이거 발라야지. 눈썹에다가 이거 다이소에서 2,000원짜리 풀 붙이는 거. 1,000원짜리, 1,000원짜리 금세 떨어집니다. 2,000원짜리 사야 돼요. 눈썹 붙이는 풀. 이게 얼마 쓰냐? 한 두세 달은 쓰나 봐. 2,000원짜리 갖고. 뭐 요렇게씩만 붙이니까 얼마나 오래 쓰겠어요. 요렇게 해서 붙여놔. 눈썹을 미리 붙여놔. 붙여놓은 다음에 발라. 저는 이게 뭐야. 이렇게 바릅니다. 그 다음에 화장하는 걸 보여드립니다. 생존일기가 없어졌어. 신나게 지우다 보니까 방금 한 것까지 지웠어요. 다시 할 수 없어. 오늘의 생존일기. 화장하는 거. 화장하는 거 보여드립니다. 요렇게. 변신하는 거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뭐 변신이라고 말 것 같죠. 그래서 막 이렇게 목선하고 여기를 표시 안 나게 또 줄줄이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눈썹. 눈썹. 난 한 두 가지 써요. 요걸로는 어떻게 쓰냐. 여기만 해. 여기만. 요것도 여기만. 이거 좀 너무 연하다. 요렇게. 요렇게만 점 찍듯이 찍어. 그 다음에 이거 연한 거. 연한 걸로 어떻게 하냐. 요렇게. 요렇게 솔과 솔끼리 그라데이션. 그래서 약간 저것 좀 잘못됐다. 뭐 보여주느라고. 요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요렇게. 저건 좀 지워야겠네. 여기도 약간 콧대를 살려. 살릴 게 없으니까 콧대라도 살려. 그래서 여기 약간 오버된대. 그래서 손으로 요렇게. 손으로 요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요렇게 이걸로 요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뭐 벌써 뭐 두 번째 다 됐다는. 그래서 요거 난 많이 썼네 뭐가. 그래서 요렇게 요걸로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터치로. 이렇게 만듭니다. 여기 너무 진해졌다. 할 수 없지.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진해진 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그 다음에 이거를 해야 돼. 뭐를 하냐. 요거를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여기다가 이렇게 눈썹 포인트를 좀 칠해줍니다. 이렇게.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원래 예전에는 그리고 나서 했었는데, 아, 귀찮아, 그것도. 그러니까 이렇게 그린 다음에 아이라인을 그려. 아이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아, 열심히 힘들어. 이렇게. 또 아이라인을 그려. 아이라인을 그렸습니다. 아이라인을 그려. 그 다음에 눈썹. 아, 이거 아주 말라야 돼, 눈썹이. 그러면, 블러셔를 이렇게. 이렇게 바른 다음에 핑크색. 핑크색보다 더 중요한 이거. 무슨 색깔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같이 이중으로 한답니다. 이래. 그래서 이렇게 두들겨. 얼굴에 물감놀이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물감놀이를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갖고 볼터치도 그라데이션, 이것도 그라데이션 이렇게 합니다. 다 했냐? 다 했습니다. 그럼 이거 손을 닦아야겠죠. 이렇게 휴지 가지고 또 손을 닦습니다. 그라데이션은 손을 닦고. 그러면 이제 눈썹을 붙여. 이제 이 정도면 약간 말랐어. 마른 다음에 눈썹을 붙입니다. 끝에서부터, 아이고 뭐야, 앞으로. 그래서 한번 눌러줘. 그 다음에 이것도 또 이쪽은 난 또 이렇게 난 또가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붙여. 이렇게 눈썹을 붙였습니다. 뭐가 이렇게 뭐 허연 게 묻었어. 묻었다는. 그래서 루즈를 발라. 루즈를 바릅니다. 요거. 바르고 입술선을 뭉개. 이렇게 화장을 끝냈습니다. 화장을 A부터 Z까지, 여기가 Z야. Z인데 어떻게 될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머리가 맨날 저거 밴드하느라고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다는. 그래서 그래갖고 한 2달 동안 머리를 안 했더니 머리가 내 맘대로 또 안 돼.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어보자. 그래서 요거를 약간 말어. 말어. 이것도 좀 말어. 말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고, 그래서 젤을, 또 사랑하는 젤을 또 발라야 됩니다. 어떻게 바르냐? 여기부터 발라야 됩니다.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젤로 여기를 눌러. 그래서 요 머리를 내려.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를 발라. 발라서 여기를 내려. 이렇게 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젤을 한 번 더 발라. 아, 젤로 여기를 또 이렇게 해줘. 또 여기도 젤로 여기 좀 해줘. 이렇게. 몇십 년 동안 이렇게 젤로 뭐 이렇게 저렇게 해, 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잖아. 그럼 또 이따가 또 저 밴드 또 하고 있으면 또 머리가 또 엉망진창 엉망이 된다는. 그래서 여기를 키포인트를 좀 이렇게 눌러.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화장하기 전과 후의 모습입니다. 요렇게. 여자는 말이야, 이렇게 얼굴에 막 그려야 돼. <laughs> 이쁜 여자는 안 그려도 되는데. 그립니다. 늘 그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페이스 페인팅 끝!